네, 안녕하세요, 무끝입니다. 오랜만에 레이븐 영상 다루는데요. 이백 일 이벤트에 대해서 빨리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백 일 성장지원 출석입니다. 장비 복구권을 줍니다. 예상했던 복구권이 나와서 저는 팔찌를 복구할 예정입니다. 무기도 같이 날렸었는데 어차피 무기는 파멸 무기를 사면 되기 때문에 얼추 말씀드렸던 대로 삼 대합 진행에는 크게 문제는 없겠고, 그 다음에 이것과 더불어서 이제 영웅 정예특무대 허리띠가 나왔는데 이게 이 강을 기준으로 해볼게요. 삼 정복자 허리띠를 제가 쓰고 있는데 피해 감소가 떨어지지가 않고 공격력도 똑같고 방어력이 이가 더 붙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에이치피는 뭐 백오십 차이가 나요. 근데 하여튼 좀 가격 대비해서는 좀 아쉬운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그냥 정복자 허리띠 쓰는 게 가성비가 더 맞을 수가 있고, 물론 뭐 서버마다 좀 다르겠지만요. 신서버 같은 경우에는 희귀 장신구 도안이 좀 비싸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어차피 도안도 이벤트로 주는 마당에 그냥 정복자 허리띠를 써도 크게 무방하다. 굳이 정예특무대 허리띠를 맞춰줄 필요가 있을까? 저는 허리띠는 따로 맞춰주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여기 보면은 이게 벨트 이 번 능력, 그러니까 마정석 능력인데 전부 보면은 이제 저항값에 좀 해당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사실상 피브이피를 즐기지 않으면 저항이 굳이 필요할까 싶고요. 영웅 벨트는 사실상 굳이 맞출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일단 좀 레이븐은 제가 뭐 뭐라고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벤트를 확률로 주는 게 좀 예전부터 좀 그래요. 뭔 말이냐면 이게 누군가한테는 그냥 이백 일 상자 구십 퍼센트고 누군가한테는 십 퍼센트 영웅 상자를 받고, 이걸 왜 퍼센트를 굳이 맨날 나눠 놓을까라는 생각이고, 그냥 보상도 사실 뭐 그저 그렇습니다. 뭘 공짜로 퍼달라는 건 아니지만 그냥 글쎄요, 그냥 체감은 그냥 있는 둥 없는 둥 약간 그런 느낌이고, 컬렉션입니다. 컬렉션이 경험치 컬렉션은 아니고 에이치피 회복 오, 엠피 회복 이. 일단 컬렉은 기간이 삼 주예요. 그래서 삼 주 동안 쓸 수 있어서 일단 박아는 준 상태고, 그다음 이백 일 감사 선물 상자가 있는데 지금 일, 이, 삼, 사 티켓이 있죠. 근데 일 번, 이 번 티켓만 지금 현재 활성화가 돼서 아마 다음 주까지 해서 진행이 될 것 같다. 그래서 이백 일 감사 선물 상자에 보면은 이렇게 축복의 성이랑 축복의 사역마를 주는데 이것도 십 퍼센트입니다. 누군가한테는 영웅이지만 누군가한테 희귀로 되는, 예, 이렇게 돼서 확률이다 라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행운의 소환 상자, 요거를 아마 여셔야 될 것 같아요. 상급무기나 방어구나 장신구 강화석은 리세마라로 쉽게 얻을 수가 있고 티켓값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아마 요거를 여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고요. 아니면 뭐 경우에 따라서는 오염된 무기 강화석 정도는 사줄 수 있을 것 같다. 하여튼 행운의 소환 상자를 열면 이십 퍼센트 확률로 영웅이 올라갑니다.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확률로 전설로 올라가요. 그럼 전설로 올라가면은 행운의 특별 소환 상자가 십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만약 연속 성공할 확률이다 라고 한다면 이십 퍼센트 곱하기 십오 퍼센트 곱하기 십 퍼센트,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영 점 삼 퍼센트 확률로 행운의 특별 소환 선택 상자를 만약 얻게 되시면, 예, 요러면 좀 괜찮아요. 영웅성이 한 장 주고 영웅 사용만 하나 주고요. 그 다음에 눈부신 성유물 선택 상자 열한 개를 줍니다. 그 다음에 스텔라 소환 선택 상자 영 점 삼 퍼센트로 여러분들이 얻게 되시면 되니까 하여튼 이백 일 이벤트 열심히 잘 하셔서 꼭 영 점 삼 퍼센트의 주인공이 되시기를.
하여튼 그래서 확정적인 거는 장비 복구다 라는 거고, 성의랑 사역마 복구권은 아직 안 준다 라는 내용입니다. 근데 사실은 저번에 백 일도 마찬가지지만 정식 이백 일은 제가 계산했을 때 십이월 이십일인가 그래요. 그러니까 아직 남았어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랑 연계해서 성이나 사역마를 합성권을 줄 수도 있다. 확실한 건 아니지만 지난번에도 백 일 이벤트가 좀 엉성했는데 그 다음에 좀 더 줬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백 일 이벤트 때 좀 더 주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의 어떤 이백 일 이벤트는 그냥 좀 맛배기다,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업데이트 내용을 좀 보자면 뭐 허리띠는 저는 패스할 것 같고요. 그 다음 영웅 등급 장비 개발자 commentary에서 얘기했던 것대로 좀 업그레이드 시켜주는데 조금 특징적이라면 저번에 얘기했던 이제 허리띠를 공격력을 추가했는데 이것도 좀 아쉽습니다. 희귀랑 공격력이 같기 때문에 그렇게 뭐 가격 대비해서는 성능이 좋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다라는 부분입니다. 물론 맞추면 좋죠. 근데 비싸죠, 장신구 도안 조각이. 그러니까 아무래도 허리띠는 가장 나중에 맞추는 영웅 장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그 다음에 뭐 헤븐스톤 관련해서인데 요거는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능력치가 좀 바뀌었다 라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어비스 이 층 매칭이 이번 주 또 변경이 됐다. 별도 공지시까지 요렇게 이제 운영이 된다라는 거고, 어, 지금 봤는데 패스권도 있나 보네요. 잠깐만요. 아, 패스권도 줍니다. 잠깐만, 그럼 소환권 하나 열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예, 티켓 상자. 잠깐만, 여섯 박스를 열었는데 왜 스무 개를 주죠? 패스권이 얼마지? 구천구백 원. 만약에 패스권을 열면 아, 요 상자를 주네요. 네, 근데 행운의 소환 상자가 성유물 선택 상자랑 성의 사역마 한 장씩 주니까 보시면은 요 밑에 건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 주네요. 어, 그러면 구천구백 원은 사도 되겠네. 네, 요거는 저도 결제를 해주려고 합니다. 뭐 구천구백 원은 결제는 해주는데 좀 한편으로 아쉽네요. 예, 지난번 백 일처럼 또 뭔가를 구매해야지 즐길 수 있는 이벤트, 확률로 진행하는 이벤트, 장비 복구권 외에는 확정이라는 게 없으니까. 하여튼 그래서 구천구백 원은 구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백 일 축제 해가지고 또 패키지가 나왔는데 보물상자를 백 다이아에 팔고 있습니다. 요거는 사줘야 되나 싶네요. 백 다이아에 팔고 있고요. 모르겠네요. 뭐 스펙업 하실 분들은 백 다이아에 주고 사셔도 될 것 같고, 이백 일 축제 스페셜 패키지 보니까 영웅 다섯 개 상자를 주네요. 그래서 요것도 잘하면 전설 노려서 뭐 전설 노리면은 운 좋게 이제 영웅을 또 얻을 수가 있기는 한데, 성유물 쪽에서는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성유물 강화를 좀 시도하실 분들은 성유물을 좀 넉넉하게 주니까 좋기는 한데, 네, 뭐 그렇습니다. 하여튼 저는 패스권은 구매를 해줄 것 같네요. 요 정도 얘기하고 마무리하면 되겠다. 그래서 이백 일 이벤트 플러스 업데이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리뷰해봤습니다. 확률이 좀 아쉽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 무끝이었습니다.